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2대 미즈카게 호즈키 겐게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4차 닌자 대전에서 카부토에 의해 호카게를 제외하고 각각의 마을 카게들이 예토전생이 되었는데 호즈키 겐게츠는 그때 예토전생이 되어 우리에게 처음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겐게츠는 같이 예토전생이 된 2대 츠치카게, 3대 라이카게, 4대 카제카게와는 달리 매우 유쾌하고 장난기 가득한 성격을 가져 등장 횟수는 많지 않아도 좋아하는 팬층이 은근 많은 캐릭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빨리 넘어가 호즈키 겐게츠의 능력과 그가 예토전생이 된 후 어떤 행보를 펼쳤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겐게츠는 사스케의 동료인 스이게츠와 같이 호즈키 일족의 사람으로 스이게츠에게 있어 조상이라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호즈키 일족은 수둔에 매우 특화된 능력과 비전인술을 가진 일족이지만 겐게츠는 수둔 외에 환술에도 매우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호즈키 일족만이 가진 비전인술로 몸을 액체화해서 물리적인 공격을 무효화시키는 능력인 수화의 술과 손가락 끝에 맺힌 물방울을 탄환처럼 발사하는 물대포의 술법까지는 스이게츠와 동일한 능력입니다. 하지만 겐게츠는 미즈카게라는 이름에 걸맞게 좀 더 특별한 능력을 다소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겐게츠는 환술에도 강한 능력을 가졌다고 말씀드렸는데 겐게츠는 특이하게도 대합을 소환하고 소환된 대합이 광범위한 환술을 펼쳐 신기루를 만들어 상대를 혼란시키는 능력을 사용합니다. 즉, 대합을 소환하고부터 바로 환술이 펼쳐져 눈앞에 보이는 대합과 겐게츠 자체가 허상의 존재로 신기루에 숨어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겐게츠와 대합은 감지에도 걸리지 않는 상태라 더욱 상대하기 까다로운 술법입니다. 거기에 겐게츠는 특별하게도 물보다 기름에 가까운 수둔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아라의 모래로 몸을 감싸도 금세 기름으로 흘러내리게 만들어 빠져나오고 대량의 물방울을 이용해 상대에게 공격을 가하는 물풍선의 술법은 절대 방어라 할 수 있는 가아라가 모래로 방어해도 그 안으로 스며드는 기름으로 금세 무너뜨립니다. 마지막으로 궁극의 기술이자 2대 츠치카게 무조차 상대하기 버거운 무한폭발 인술인 조키보이가 있습니다. 조키보이는 겐게츠의 체내에 있는 물과 기름을 이용해 만든 분신으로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표면의 기름이 가열되어 내부 온도가 오르면서 안에 있는 물이 증발현상이 일어나 점점 부풀어 올라 폭발하는 궁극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수증기 폭발에 의해서 퍼져나간 공기가 상공에서 식으면 우박이 내리고 그 우박을 맞아 신체가 식으면 다시 원상태로 작아지고 다음 폭발을 준비하는 무한폭발 인술이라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그 분신 자체도 매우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전투 능력까지 보유해 상대하기 더욱 힘든 술법입니다. 하지만 체내의 물과 기름을 이용해 만든 분신인 만큼 본체의 능력이 매우 약해져 전투 시 본체를 노리면 비교적 쉽게 제압당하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호즈키 겐게츠는 생전의 1차 닌자 대전 때 2대 츠치카게 무와의 전투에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겐게츠는 예토전생으로 살아난 자신의 상황을 이해 못했을 때 무가 겐게츠에게 널 죽인 건 나라고 했고, 겐게츠 또한 무에게 내가 너를 죽였다는 말을 한 것을 보면 생전에 서로에게 죽임을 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무와 겐게츠와의 사이는 유독 더 안 좋았고 그 둘은 계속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토전생이 된 4명의 카게들 또한 생전에 아무리 강한 닌자였다고 하지만 카부토의 조종에서 벗어날 순 없었습니다. 그들은 4명이서 자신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5대 카즈카게인 가아라가 이끄는 제4부대와 전투를 펼쳤는데 여기서부터 겐게츠의 인성에 대해 많은 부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원래 안개마을은 과거 피안개마을이라 불렸었기에 미즈카게에 대한 이미지가 매우 안 좋았습니다. 안개마을은 2인 1조가 되어 같은 동료들을 죽인 후 마지막에 살아남은 자만이 정식으로 닌자가 될 수 있는 잔인한 졸업시험을 치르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졸업시험은 나루토 초창기 적으로 나온 모모치 자부자가 이 졸업시험에서 100명이 넘는 수험생을 전부 살해한 이후로 지금은 폐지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안개마을 출신 닌자들은 대체적으로 잔인한 인물들이 많은 것이고 안개마을이 피안개마을이라 불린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안개마을이란 악명이 오비토에게 조종당한 4대 미즈카게인 야구라로 인해 생긴 것으로 알고 계시지만 안개마을은 야구라가 즉위 이전부터 피안개마을이라 불렸었습니다. 하지만 겐게츠는 같은 마을 사람들에게 상처 주기 싫다는 말을 한 것을 보면 마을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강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즉 피안개 마을이란 별명은 겐게츠의 후임인 3대 미즈카게가 시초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이 부분을 제외해도 겐게츠의 인성은 많이 드러납니다. 4대 카즈카게인 라사가 가아라에게 네가 친구가 있냐는 말을 했을 때 겐게츠가 옆에서 쟤는 친구도 없었냐며 얼마나 외로웠던 거냐고 라사에게 따지듯이 말을 했고, 닌자 연합군들하고 싸울 때 자신의 능력과 약점을 알려줄 테니 얼른 죽여달라며 후배들을 적극적으로 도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같은 마을 출신 후배인 닌자도 7인방은 예토전생이 되어서도 사륙을 즐긴 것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콧수염이란 말을 듣는 순간 예토전생이고 나발이고 죽이겠다고 살기를 품기도 했지만
あんなちょびひげちょびひげ言うんじゃねえ。
뭐 이건 선배에게 예의 없이 저런 콧수염이란 말을 한 후배의 잘못이니 넘어가겠습니다. 겐게츠는 수둔술사이기 전에 환술이 특기이기에 그의 몸은 신기루라 할 수 있습니다. 닌자 연합군들이 아무리 공격을 가해도 그의 실체는 다른 곳에 있기에 그 어떠한 타격을 입지 않았는데 다시 약점을 알려주고 다시 공격을 하라 하니 연합군들은 이미 자신들의 무기가 겐게츠의 뒤에 꽂혀있다고 말하는 어이없는 상황을 연출했는데 겐게츠는 빨리 가져가서 다시 공격하라는 더 어이없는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거기에 이런 상황은 앞으로도 몇 번이나 더 반복되었습니다.
回収。
그러다 답답한 겐게츠는 지나가는 한 명의 닌자를 콕 집어 안개마을 닌자 같은데 나의 술법에 대해 모르냐고 물었고, 그 닌자는 2대 미즈카게님에 대한 건 아무것도 모르고 5대 미즈카게님밖에 모른다는 말을 해 겐게츠는 안개마을의 비밀주의의 폐해라며 안개마을의 제도를 비난하고 이럴 줄 알았으면 전설을 남길 걸 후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술법이 발동되어 닌자 연합군들을 공격했는데 그때 가아라가 나타나 겐게츠를 막았습니다. 가아라는 겐게츠와 대화하는 도중에 몰래 모래를 이용해 그의 본체 위치를 파악했고 오오노키는 가아라의 모래로 알아낸 본체에 공격을 가해 환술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때 겐게츠는 이번에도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물대포의 술을 펼쳐 오오노키를 겨눴고 오오노키는 그대로 겐게츠의 공격을 허용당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가아라의 함정이었습니다. 오오노키가 대합을 부수자마자 가아라가 오오노키를 몰래 빼낸 후 그가 있던 자리에 모래 분신으로 겐게츠를 속인 것입니다. 겐게츠는 자신이 당했음에도 가아라를 보고 큰 물건이 되겠다며 흐뭇해하고는 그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겐게츠를 감싸 봉인하려는 찰나에 겐게츠는 과거 2대 츠치카게 무조차 상대하기 까다로워한 조키보이를 펼친 후 다시 모습을 감췄습니다. 하지만 겐게츠는 그 술법으로 인해 지친 상태였고 환술을 펼친 상태가 아니기에 금방 숨은 위치를 들켰습니다. 가아라는 다시 모래를 이용해 겐게츠를 속박하고 봉인하려 했는데 조키보이로 다시 그 위기마저 벗어났습니다. 이전까지 겐게츠는 자신의 약점을 알려주고 자신을 봉인하는 것과는 달리 매우 적극적으로 공세를 펼쳤습니다. 가아라 오오노키는 왜 이제 와서 협조를 안 해주냐 했지만 겐게츠는 다른 방식으로 협조한다 말했습니다. 겐게츠는 실력으로 자신을 이길 수 없다면 적의 우두머리를 이길 수 있겠냐며 가아라를 압박했고 오카게의 황금알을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니놈도 그저 그런 계란이라고 비난하고는 자신이 만든 조키보이를 폭발시켰습니다. 하지만 가아라는 그 폭발 속에서 다른 닌자들을 지켜줬고 동시에 겐게츠에게 돌진했습니다. 겐게츠는 다시 조키보이를 이용해 가아라에게 공격을 가했고 가아라는 모래 분신으로 그 공격을 피한 후 폭발하려는 조키보이를 다시 속박했습니다. 겐게츠는 모래로는 잡을 수 없다고 자신만만해했지만 가아라의 모래는 그의 생각보다 빨랐고 예상치 못한 속도에 겐게츠는 폭발까지 시키려 했지만 그마저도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는 좀 전에 가아라가 모래 분신으로 공격을 회피했을 때 그 분신에 가아라의 아버지인 라사가 사용한 것처럼 사금을 숨겼었습니다. 금의 무게는 물의 20배이기에 조키보이가 끓어오르는 것을 이용해 금을 녹인 후 접합시켜 움직임을 둔화시킨 것이라 가아라의 모래 속도에 반응하지 못한 것이었고, 우박과 섞여 식은 모래와 열 전도율이 높은 금을 이용해 조키보이의 수증기까지 식혀 폭발까지 막은 것이었습니다. 겐게츠는 그런 가아라를 보며 환한 미소를 짓고 패배를 인정하고 역시 너는 황금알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즉 겐게츠가 마지막에 자신의 공략법을 알려주지 않고 전력을 다해 가아라를 압박한 것은 일종의 그가 내린 시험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때마침 가아라의 옆에 나루토가 나타났고 겐게츠는 가아라와 나루토가 친구 사이라는 것을 파악하고 가아라에게 친구가 있었다는 것이 기뻤던지 그 둘을 보고는 어울리는 콤비군 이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기분 좋은 표정을 짓고 봉인되었습니다. 사실 겐게츠는 2대 츠치카게 무에 비하면 세계관 내에서 나름 저평가된 인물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안개마을 특성상 그에 대한 정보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도 고려해야 하지만 무려 세계관 내 혈계 도태를 최초로 발견한 무와 무승부를 펼쳤다는 점만 봐도 매우 대단한 것입니다. 거기에 단순히 겐게츠는 인성이 좋다가 아니라 대인배적인 성격을 가졌습니다.
닌자 연합군들에게 눈앞에 보이는 건 신기루라고 지겹게 알려줘도 계속 눈에 보이는 대합에게만 공격하고 무기 가져가라고 친절히 기다려줬는데도 내 무기는 어딨냐며 자기 무기 찾기 바쁜 모습을 보여주고,
潮干狩りかよ。
자기들이 본체의 위치를 못 찾는 걸 모르겠다면서 오히려 겐게츠에게 콧수염이라고 인신공격하는데도 참고 기다려주는 모습을 보면 정말 겐게츠 입장에서는 답답해 미치지 않는 게 이상할 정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겐게츠가 항상 여유로운 말투와 행동으로 개그적인 요소를 많이 드러낸 캐릭이면서 은근히 보여주는 포스와 카리스마까지 더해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이 심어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